안녕하세요. 2019년 상반기 현대중공업그룹 수주 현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현대중공업은 조선 부분에서 12척에 14억 5,600만 달러를 수주를 했습니다. 그래서 연간 수주 목표 대비 18.2% 좀 저조한 실적입니다. 12척은 LNG 운반선 5척, 탱커 VLCC 4척, LPG 운반선 3척을 수주를 했습니다. 해양 부분에서는 아직 이렇다 할 실적은 없는 상태입니다. 이 700만 달러는 수선비 충당금으로 책정되었던 것을 쓰지 않고 이제 수주 금액에 이제 편입이 된 금액일 뿐입니다. 참 애석하게도 해양 부분에서는 아직 수주 실적이 단 한 건도 지금 없는 실정입니다. 두 번째 현대미포 조선을 보시면 24척, 척수로는 상당히 많은 선박을 수주를 했습니다. 24척에 9억 1,700만 달러, 연간 수주 목표 대비 26%를 달성을 하고 있습니다. 현대미포 조선은 주로 PC선을 19척을 수주를 했습니다. 또한 컨테이너선 5척을 수주를 했습니다. 다음은 현대 3호중공업으로서 11척 11억 9,600만 달러를 수주를 해서 연간 수주 목표 대비 27.5%를 달성을 하고 있습니다. 현대 3호중공업은 LPG 운반선 2척을 수주를 했고 탱커 VLCC 9척을 수주를 했습니다. 그래서 상반기 현대중공업 그룹의 총 수주 금액은 35억 6,900만 달러를 달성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2019년 상반기 빅3 수주 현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중공업은 12척 14억 5,600만 달러를 수주를 해서 연간 수주 목표 대비 18.2%, 여기에는 LNG 운반선 5척, 탱커 4척, LPG 운반선 3척을 수주를 했습니다. 다음은 삼성중공업으로서 14척의 선박을 수주를 해서 총 수주 금액은 32억 달러를 달성을 했고 연간 수주 목표 대비는 41%로 상당히 좋은 실적을 이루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LNG 운반선이 10척을 수주했습니다. 원유 운반선은 2척, 또한 특수선 1척, 또 해양 부분에서는 3사 중 유일하게 FPSO 1척을 수주를 했습니다.
다음은 그 대우조선해양입니다. 총 선박수로는 16척에 27억 8천만 달러를 수주를 해서 연간 수주 목표 대비 33%가 되겠고, LNG 운반선이 6척, 원유 운반선 VLCC가 7척이 되겠습니다. 또한 그 대우조선해양은 잠수함이 3척을 수주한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빅3 중에서 현대중공업이 3위, 그 다음에 대우조선해양이 2위, 1위는 삼성중공업이 차지를 했습니다. 대우조선해양과 현대중공업은 특히 그 현대중공업은 18.2% 연간 수주 목표를 달성을 해서 상당히 저조한 실적을 보이고 있으며, 삼성중공업은 그래도 선방을 하고 있습니다. 41%, 대우조선해양은 33%. 그래서 그 하반기에 그 발주 아니면 그 수주 예상인 카타르 LNG선이 3사가 공이 수주를 한다면 연간 수주 목표는 어렵지 않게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2019년 상반기에 그 빅3 3개사가 합계로는 74억 3,600만 달러를 수주를 했습니다. 2019년 상반기 그 조선사별 5대 조선소입니다. 수주 현황을 말씀드리면 현대중공업은 12척에 14억 5,600만 달러, 현대미포조선은 24척에 9억 1,700만 달러, 현대삼호중공업은 11척에 11억 9,600만 달러, 삼성중공업은 14척에 32억 달러, 대우조선해양은 16척에 27억 8천만 달러를 달성을 했습니다. 순위로는 현대미포조선이 5위, 현대삼호중공업이 4위, 현대중공업이 3위, 대우조선해양이 2위, 삼성중공업이 월등하게 지금 1위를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하반기에는 그 조선사 그 빅3를 포함해서 그 현대미포조선이라든가 현대삼호중공업도 수주에 좀 박차를 기해서 각사가 그 설정한 그 연간 수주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기원을 하겠습니다. 상반기 5개사 합계 금액은 95억 4,900만 달러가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